야, 더뉴카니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신차로 구매했다 그랬나요?
아, 그럼요. 신차 나온 지 이제 딱 한 십 일 따끈따끈합니다.
아니, 나한테 왜 얘기 안 하고 신차 샀어? 중고차 사야지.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아, 근데 신차인데 그렇게 깨끗해 보이지가 않냐?
<laughs> 자, 자, 자동문 모릅니까?
뭐야?
아유, 안에 좀 지저분하니까 보지 마시고.
아, 괜찮아요.
예.
아.
깔끔한 베이지색.
문이 근데 왜 자동 열렸지? 이걸 가까이 가면 열려요?
이게 리모컨.
아, 시작부터 얘기하는데 막, 막, 막 땡긴 사람 있잖아요? 분명히?
그냥 발로 까고 싶죠.
<laughs>
타지 말라 그러고 싶습니다. 절대 대지 마십시오. 이거 왜 손잡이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타라고 하면은 막, 아, 좀 연세 있으신 분도 그렇고 처음 타시면 막 이렇게 막 땡기더라고요.
아니, 모르지. 이게 뭐, 이게 뭐요 이랬는데.
아, 버,
눌러도 문을 자동으로 열어줘도 느리게 열리니까 이, 이게 문이 이렇게 안 열리면서 이지랄 하고 있어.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 <laughs>
닫으라고 좀. 난 오래 못 갈 것 같아. 트렁크도 아니 좀 지저분해. 이것저것 좀.
아, 트렁크도 자동.
트렁크도 자동. 깔끔한 베이지색.
야, 아니 신차를 사셨다고 하는데 그냥 중고차인데요? 저희 중고차 매장에 있는 차보다 더러운데요?
아, 그렇죠. 원래 시골 사람들 이렇게 타는 게 깨끗한 겁니다. 네.
아니, 내가 팔고 있는 중고차보다 더럽네.
십 일 됐다고. 네.
구인승이죠?
네, 구인승이고요. 여기 지금 의자가 안에 접혀 있는데 여기 이제 네, 트렁크용으로 쓰고 있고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못 써요, 거의. 예, 예. 그리고 펴도 못 앉아요.
네.
예.
일, 내가 앉았는데 요러고 앉아야 돼.
예. 어, 이거 혹시 열릴 때 발로도 되나?
아, 이게 참 발로 이게 이, 이 뭐 발로 대야 되고 손도 해도 되잖아. 근데 이거는 잘 보십시오.
예.
이건 설정을 해야 돼. 딱 가면은
손 주머니에서 손 빼고 리모컨도 말고.
아, 아, 안 빼요. 자, 다시 다시.
네.
짐을 막 들고 와서 아, 아 무거워. 근데 짐이 높이가 이래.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앞으로 못 봐. 근데 지금 이거 왜 안 되지 갑자기?
안 되는데?
이렇게 열려.
키가 있는 사람한테만?
키가 있는 사람한테만. 근데 이걸 설정을 해야 돼.
근데, 근데 너무 늦게 열리는 거 아닌가?
좀 늦게 열리긴 하더라고요.
답답한데? 물건 팔 빠질 것 같은데?
하, 빠지죠. 넣었다가 다시 자연스럽게 버튼을 내리는 거야.
음. 그 세이프티 되나?
안 돼요. 중간에는.
돼요. 열어보세요.
다시?
네, 열어보고 이게 세이프티라서 여기, 여기 이렇게 손 넣잖아요? 손 넣으면 다시 열려요.
아, 그러면 발로.
아, 안 해봤어요?
나 안 해봤는데?
아, 아 잠깐 스톱! 발은 좀 약하니까 얼굴로 한번.
<laughs> 왜 글로?
한 번만. 한 번만. 다 한번 해보세요.
나 목 잘리는 거 아니야?
아, 그럼 내가 열어줄게.
목 잘리는 거 아니야? 진짜로?
네, 진짜로. 돼요, 돼요.
아! 나 안 건드렸어, 안 건드렸어, 잠깐.
어.
되지, 되지, 되지.
음, 조금 아프긴 했는데.
맞지? 네, 되지, 되지, 되죠.
네네.
<laughs> 되네.
<laughs> 신기하네.
이게 세이프티, 세이프티.
어, 신기하네.
어.
어.
이게 등급이 좋은 건가 보네. 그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어요.
이게 카니발에서도 노블레스 스페셜. 네.
아, 제일 좋은 거잖아요.
노블레스 스페셜이고 옵션이 세 개가 붙는데 하나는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어, 프리미엄 팩이 하나 있는데 이건 선루프만 빼고 around view, 프리미엄 팩.
Around view는 알겠는데 프리미엄 팩은 뭐 들어가요?
이게 막 몰딩이랑 뭐 디자인이랑 뭐 외관이랑 뭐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어.
아, 그럼 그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이런 패키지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지, 맞지.
음.
그거죠.
지금 시동 거셨나요?
지금 걸었습니다.
와, 전자로 다 돼 있네. 오, 우와, 이쁘다. 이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제, 여기는 뭐 플라스틱 이거는 어쩔 수 없, 없지만 여기 우드, 우드는 상당히 고급스럽고 무선 충전도 되나요, 여기?
천천히. 여기 무선 충전 되죠. 갤럭시고요.
네.
올려놓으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와, 좋네.
그러면서 자동 충전. 음, 그쵸.
이게 있어야 돼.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음.
되게 좋다.
근데 충전이 좀 약해.
원래 무선 충전이 좀 약하잖아요.
네, 좀 약해.
네.
음.
이 카메라는 around view겠죠? 써보니까 어떠세요, around view?
이게 around view가 확실히 세단보다는 좀 디테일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잘 나오긴 하는데 차체가 좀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보면은 각이 좀 많이 져 있어.
네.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 쓰기에는.
예, 예. 그리고 이, 이거는 워낙 차가 커서 around view가 있으면 좋죠?
그렇죠.
옆에 차들 라인 간격.
어. 옆, 뒤, 앞, 그 다음에 앞에 범퍼까지 볼 수 있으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Around view.
그리고 이 차 주행하기 전에 좀 옵션 같은 거 일단 방금 말씀하신 옵션 말고 좀 획기적인 거 있나요?
별도 옵션. 자, 차선 이탈 방지가 여기 있거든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네.
그 삼각지대.
삼각지대 아니고 사각지대.
아, 사각지대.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삼각지대는 뭐?
<laughs> 자, 사각지대. 요걸 누르면은 지금 보시면은 백밀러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어, 네네.
예, 그리고 경고등과 경고음이 같이 뜨고, 요거는 차선 이탈.
네.
요거를 누르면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네네네. 네.
예, 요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차선을 깜빡이 안 켜고 넘어가면 경고가 뭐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요거는 또 참고로 아시면은 요 사양에 들어가 있으면 보험료도 조금 할인이 된다는 점, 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
아, 차, 그리고 그다음에 기본적인 크루즈는 지금 주행 중이 아니어갖고 지금 나오질 않는데, 기본적인 크루즈를 선택을 한 다음에 요 차량 간격 조정이 자연스럽게 돼서 주행 중에 앞차가 섰다 그러면은 얘도 자연스럽게 서고, 앞차가 빨리 간다 그럼 내가 크루즈에 설정한 속도 맞춰서 그 간격을 유지하면서 같이 가죠.
네. 네. 네.
그리고 중간에 차가 튀어나왔다 그래도 얘는 정지를 합니다.
같이 멈춰줘요?
중간에도 아, 같이. 근데 테스트 해봤죠.
테스트 해보셨어요 혹시?
고속도로에서도 많이 달려봤고 같이 해봤는데 굉장히 편해요.
그거 근데 테스트 간 떨려서 잘 못하던데 사람들.
처음에는 저도 떨렸어요. 막 식겁해갖고 진짜 브레이크 진짜 이 발을 붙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막 긴장을 했는데 정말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꼭 필요한 기능.
정말 필요한 기능.
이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뭐 이런 용어가 들어갑니다.
아, 그렇죠. 아, 네.
예. 그거 정도 괜찮고, 좀 아쉬운 거는 저기 차선 이탈 경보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요즘 현대차들 거기 화살표까지 들어가서 핸들을 유지시켜줘요. 움직여줘요.
음,
그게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그리고 차선 유지 장치예요.
걔는 그 이게 안 돼.
그렇죠.
얘는
저게 네. 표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경고만 뜨는 거예요.
그렇죠.
조금 아쉽네요.
한번 달려볼까요?
제네시스에는 그게 있거든요. 네, 주행해봅시다. 아, 네, 지금 더 뉴 카니발을 뽑은 지 며칠 되셨죠?
십 일 됐습니다.
열흘 된 실차주분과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열흘 됐기 때문에 저는 중고차 리뷰밖에 안 하잖아요. 저희 채널은. 이 차는 중고차입니다. 지금 천팔백 킬로미터나 탔고 벌써 열흘이나 됐기 때문에 이 차는 중고차고요.
새 차라고요.
혹시 신차 가격이 얼마죠?
요게 노블레스 스페셜 프리미엄 팩 around 붙어서 사천이백.
사천이백만 원이지만 제 기준으로는 음, 한 삼천오백 정도 되는, 삼천오백 너무했나?
아, 차 깎을 깎고 있어요.
한 삼천칠백, 팔백 정도 되는 어쨌든 중고차고요.
왜? <laughs> 사천이 넘는 차인데.
어, 이 실차주의 시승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엄청 도움이 될 겁니다. 전문가 시승기는 이미 많이 나와 있고요. 저희 실차주 그리고 비전문가들이 하는 이 시승기는 알차게 봐주시면 됩니다.
리얼.
근데 생각보다 조용하네. 원래 카니발이 공명음도 있고 승합차가 원래 시끄러운데 이거 되게 조용하다 진짜.
이게 굉장히 큰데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조용해요. 디젤 치고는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진짜 조용합니다 여러분. 이 신차라서 그런 것 같은데 진짜 조용해요. 오, 괜찮네.
근데 좀 엔진도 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일단 달리면은 알피엠 떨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 빨리 떨어져요. 음, 음, 변속이 되게 부드럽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렇게 떨림도 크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일반 세단보다는 쿠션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십 킬로미터 방지턱입니다.
오, 괜찮네.
네, 쿠션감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어렵지도 않고 안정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쿠션은. 승차감도 뭐 세단보다는 못하지만 일반적인 그냥 디젤차 치고는 굉장히 쇼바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커피를 먹고 가는데도 방지턱 하나 넘을 때도 그렇게 흔들림이 없어요. 먹는데 지장이 없어요.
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뒷좌석에 앉아봤습니다. 어, 뒷좌석 legroom 당연히 넓고요. 뒷좌석에 열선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있네요. 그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을 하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요. 근데 이백이십 볼트를 여기서 쓸 일이, 충전은 어차피 저 유에스비 포트도 있는데 굳이 있을지 일단은 의문인데, 뭐, 뭐 헤어 드라이기라든지 이런 거 사용할 때 사용을 할 수 있고, 커피 포트 같은 거 쓸 수 있겠네요. 차 안에서 커피를 <laughs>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커튼, 뒷좌석에 이렇게 이 열 수동식 커튼이 있고요. 좀 이상, 인상적인 건 삼 열에도 커튼이 있습니다. 삼 열까지 배려했고 삼 열 충분히 넓어요. 일단 그게 가장 메리, 메리트가 있네요. 삼 열이 넓은 거. 뒷좌석에 우드 그레인을 넣은 거는 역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 위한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자동문 열리는 버튼 있습니다. 시트가 베이지라서 그런지 좀 따뜻하고 화사한 느낌이 나고요. 좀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어, 이쪽에서 에어컨을 뒤쪽에서 혼자서 독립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 액정까지 있는 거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이 차가 고급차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제 카니발도 비싸져 갖고 고급차죠. 뒷좌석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밟아보시죠. 얼마나 이제 주행 성능 좋은지 한번 보죠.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전띠 매시고. 네.
여기 뒤에 타니까 앞에 있는 사람이 기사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드네.
그렇습니까, 회장님?
아직 회장은 아니고요.
네.
방금 경고 뭐예요? 삐삐?
그 사각지대.
아,
네, 주차량이 이제 사각지대 진입하는데 이제 경고등이 뜨는 거죠.
음,
왼쪽에, 그리고 백밀러에 깜빡깜빡 불도 같이 들어오고.
네,
지금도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려는데 뒤에 차가 와서 경고가 울리는 거고.
음,
지금 이제 또 경고 안 울리고. 다시 뒤에 차가 오는데 경고가 뜨는 거죠.
네.
사각지대 있다.
가지 말라고.
네, 그쵸.
여성 운전자한테 참 도움 되겠네요.
많이 도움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숄더 체크라고 어깨를 돌려서 봐야 되는데 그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위험하다고. 네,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좋네요.
지금 더 밟고 싶지만, 예, 교통법규를 위반은 안 되기에 제가 여기 이제 전용도로거든요.
네.
어, 구십까지 딱 제가 크루즈로 컨트롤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하고 속도 구십구로 맞춰놓고 가겠습니다.
차간거리도 설정해주세요.
차간거리는 지금 최대, 최대로 설정을 해놨고요. 일 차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뭐 차가 앞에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발 뗐나요?
네, 지금 발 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핸들은 잡아야 되잖아요, 얘는.
아, 그럼요. 잡고 있죠. 잡아야 얘는 됩니다. 그 주행은 이 기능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좀 더 실감을 알려드리기 위해 제가 발을 올려놓은 건데 좀 양해 좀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밟지 않고 가고 있다는 거. 앞에 지금 차량에 차가 없어서 이게 속도가 지금 제어가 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네요, 지금. 네, 현재 구간은 자동차 전용 도로고요. 제한속도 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십 킬로미터로 일단 설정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뭐 엔진은 지금 구십 킬로미터인데 알피엠이 이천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엔진이 그 과부하가 그렇게 많이 심한 것 같지는 않아요.
저 노란 거 경고등 뜬 거 뭐예요?
아, 요거요, 옆에 거.
네.
아, 요거 요소수. 요소수라고 이게 지금 전자로 체크가 되는데, 경유차는 이제 환경 그 규격에 의해서 요소수라고 매연을 절감시켜주는 뭐 쉽게 얘기하면 뭐 물이라고
네. 아니, 뭔지 아는데 이거 누라는 거예요?
이게 놓아야 되죠. 지금 빨간불 들어왔거든요. 지금 이만큼 풀인데,
아, 요소수 게이지예요, 그건?
네, 요소수 게이지.
아. 빨리 누세요.
어, 넣어야죠.
네, 오른발, 오른발, 아니, 안 올려도 되는데 굳이 엄청나게 자랑을 하고 싶으신 거죠, 이거?
<laughs> 바로 올려놨어. 아, 이거 엄청난 편한 기능이기 때문에, 아, 그걸 켜져 있어.
지금 켜 있나요? 간격?
네, 차량 간격 유지.
지금 엑셀 브레이크 다 안 밟, 엑셀 발 뗀 거예요?
안 밟았어. 네, 발 다, 다 뗐어.
크루즈 속도 몇으로 맞춰주셨는데요?
지금 여기에 규정 속도가 팔십이니까 팔십으로 맞춰놨습니다.
네. 어, 앞차가 멈추면 어떡해요?
가다 들이박는 거죠, 뭐.
아니, 같이 멈추나요, 이도?
아유, 그럼요. 물론 이거 간격을 일단 이게 한 간격 유지를 해놔서 앞차가 정지를 하면은 자동으로 센서가 쟤를 인식하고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밟힙니다.
네. 믿어요?
네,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까?
네, 한번 믿어보죠. 근데 지금
기아 자동차를 믿어요?
솔직히 안 믿는데 믿어보겠습니다.
안 믿는데 왜 샀어요? <laughs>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았죠.
어, 어, 앞에 브레이크 밟았는데?
지금 속도 떨어지죠?
네. 발, 발은 그대로 있습니다.
네, 바로 왼발, 왼발 여기 있습니다.
왼발 쓰는 거 아니에요, 혹시 왼발?
<laughs> 왼쪽에 있습니다.
아, <laughs> 네네.
왼쪽에 있습니다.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괜찮죠.
오!
자, 자동으로
오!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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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멈추고 정차까지 돼요. 자, 그리고 앞차가 출발하면은 아, 정차 됩니다.
정차가 돼요? 정차가 돼요?
정차까지 됩니다. 앞아가, 앞에 이제 차가 나가니까는 따라가는 거죠. 팔십 킬로미터를 유지하면서.
이거 개 편하네?
완전 편하죠.
어, 됐으니까 이제 발 내리시고.
아, 네.
예, 위험하니까. 그래도 그 갑자기 끼어드는 것도 멈출까요, 얘?
위험하니까. 일단은 네, 갑자기 끼는 것도 다 멈춥니다. 지금도 계속 지금 발을 안 대고 있고요.
예.
사실 네. 이거는 고속도로나 이제 고속운전을 하는데 용도로 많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막혔을 때도 발이 편하잖아요, 일단.
그쵸? 그렇죠. 일단은 정체가 좀 심한 곳, 그런 곳도 좀 편하긴 하죠.
예. 이 옵션이 노블레스에만 들어가나요?
제가 알기로는 노블레스, 네, 노블레스 스페셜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도 이제 발을 안 붙인 상태고요.
예.
계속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차 정차했고요.
지금도 안 붙였어요?
네, 앞 지금 안 붙였습니다.
아, 이게 편한 거구나.
달리고 있고, 자동으로 붙이고 있고, 정차까지 됩니다.
와. 오오.
정차됐고요.
브레이크 지금 브레이크 밟은 거예요?
안 밟았어요.
안 밟았어요?
네.
그럼 또 자동 출발해요?
네. 근데 삼 초, 삼 초 있다가 출발을 할 수가 있어요.
안 출발하는데?
완전 정차했을 경우. 그때는 다시 세팅을 눌러주면 돼요. 악셀을 밟아주거나 세팅을 눌러주면은 아까 내가 처음에 조작했던 세팅 모드로 그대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안 밟, 아, 그러면 삼 초 있다가는 자동으로 가는 건,
삼 초 있다가는 자동으로 안 가요.
아.
정차가 삼 초 이상 유지될 경우는 그냥 서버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다시 세팅만 눌러주면은 다시 그 모드로 바뀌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네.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 저는 지금 이제, 이제 밟았거든요.
예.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고속도로나 차량이 좀 많으면은 제가 끝까지 안 밟겠는데, 지금 퇴근 시간에 교통이 좀 혼잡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이제 크루즈는 이제 끄, 끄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그 아까 고속도 달려보고 시내도 달려보고 어쨌든 천팔백 킬로미터 탔잖아요.
천팔백팔십이입니다. 정확히.
총평 좀 해주세요. 큰 맘 먹고 사셨는데
어쨌든 노블레스 스페셜 썬루프만 빠진 가격이 차값이 사천이백만 원. 사천이백만 원 치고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굉장히 무난한 가격에 이 정도 편의 라면은 충분히. 어.
사천이백만 원이면 무난한 가격이 저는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그쵸. 근데 구인승에 좀 대형에 요 정도 서비스라면은 요즘 차값 비례는 좀 비싼 감도 없잖아 좀 있긴 한데, 제가 카니발을 이제 구형을 타보고 이제 최근에 이제 신형을 타봤는데 사천이백, 음, 조금 비싸긴 한데 요 정도 옵션에 요 정도 편의 기능을 하면은 저는 부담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고로 구형을 사게 되면 그랜드 카니발 오백만 원에도 살 수 있는데,
아, 그,
그 그랜드 카니발 오백만 원에 하나 사고 어, 세단으로 아우디 에이식스나 뭐 오이공디나 벤츠 E클래스 이런 걸 사서 두 대를 운용하는 게 낫지 않아요? 사천만 원이라는 금액이면?
어, 저도 그러고 싶지만, 음, 그렇죠.
왜냐면 어차피 이건 승합차인데 여섯 명, 여러 명만 태우면 되는데 옵션은 내가 승용차로 쓸 때만 좋은 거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게 좀 문제긴 한데 아무래도 차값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사실상 좀 비싸긴 하죠. 네. 음, 비싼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네요. <laughs> 오백만 원 주고 카니발 사고, 그렇죠.
오백만 원으로 그랜드 카니발 사고 삼천오백만 원으로, 아, 삼천칠백이죠.
카니발 사고 에이 식스?
삼천칠백으로 벤츠 E클래스 페리도 살 수 있어요.
에이 식스? 아, 벤츠 이클래스.
페이스리프트도.
아, 같은 기종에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차 좋아하세요?
저 솔직히 요즘 아우디가 좀 많이 땡겨.
아우디 에이식스 살 수 있어요.
에이 식스, 에이 파이브도 괜찮지 않나요?
에이파이브는 사고도 남아요.
아, 에이 파이브 좀 더 싸구나.
물론 키로수라든지 연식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무난한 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 차로는 에이 식스를 타고, 가족, 가족들하고 어디 놀러 갈 때는 오백만 원짜리 카니발 타고.
그렇죠. 그럼요.
아, 실용성, 실용성, 그렇죠.
그게 낫지 않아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핸들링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핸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가볍고 깔끔해요.
네, 사천이백이니까요.
그리고 핸들에 열선 있고, 그 다음에 auto holding, auto holding 있어서 자동으로 브레이크 밟고 있어도 안 밟고 있어도 차가 서 있고.
사천이백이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뭐, 뭐 그 정도? 뭐 그게 단 것 같아요. 기본적인 옵션이 뭐 요즘 세단에 비하면 좀 옵션이 약한 것 같긴 한데, 일반적인 카니발을 따졌을 때는 뭐 이 정도 승합차에 이 정도 기능이라면은 저는 만족한 것 같아요.
사천이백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나는 카니발 이게 여, 이 옆에 이게 좌석 이동이 이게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Walk-in 스위치라고 하는데요.
어.
밖에서도 달 수 있긴 하죠.
아.
아니, 축하드립니다. 신차로 카니발 사천이백 주고 사신 우리 멋진, 혹시 아이가 있나요?
나이요?
아이, 아이.
아, 예, 아. 현재 저는 아이는 없지만 직업상 이제 손님을 좀 타고 다니는 편인데 굉장히 흡족해 하세요. 무슨 그 의전 차량 같다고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뒤에 다시 한번 시트를 보시면은 굉장히 넓게, 지금 이게 구인승인데 굉장히 넓게 뻗어 있어요. 그 앞에도 물론 굉장히 넓지만 뒤쪽도 괜히 의자가 시트가 앞뒤 좌석이 똑같은 시트로 돼 있거든요. 굉장히 편해요.
음.
오백만 원짜리 카니발에다가 리무진 개조하는데 한 백이십 정도 되니까 육백이십 정도면 더 편안한 포지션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뭐 기능이 이게 자잘자잘한 게 국산차에 안 들어가는 기능들이 좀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후진할 때 이 백밀러가 이렇게 땅을 보게끔 이렇게 접히거든요.
그거 예전에 그랜저 티지 이천육 년생, 육 년식에도 들어가요.
그죠? 근데 카니발이 이게 고정적인 걸로 나는 그 기능이 아예 없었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더라고.
카니발 차부심 잘 들었고요. 총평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에 든다. 난 잘 샀다. 그렇게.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그 만약에 가족 중심 차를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고급 그 기능이 들어간 노블레스 스페셜 정도급까지는 저는 추천을 안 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왜냐면은 지금 나오는 차들의 기본형에 붙어있는 기능들이 얘는 옵션이 별도로 붙거든요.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주고 옵션을 붙여야 돼, 얘는. 얘네 차값만 삼천삼백? 몸땡이만 삼천삼백, 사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옵션 가격이 거의 뭐 팔백만 원, 칠백만 원 이상 들어가니까.
근데 사천이백 맞아요? 내가 알기로는 사천이백까지는 이 차, 이 가격이 안 나오는 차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제가 견적받은 가격이 차량 출고 가격 부가세 제외 가격이 삼천육백사십팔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몸땡이만. 그러니까 여기 옵션이 붙으니까는 사천백팔십인가 아마 그럴 정도까지 붙었던 것 같아요.
거의
아, 취득 가격 부가세 제외한 가격이 삼천육백사십팔만 원이네요.
네, 지금 카니발을 한 1시간 정도 탔고요. 저는 이렇게 뒷좌석 이 열에 타고 있습니다. 어, 제 느낌, 이 열에도 타보고 제가 보조석에서, 보조석에서 탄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저 친구는 뭐 말로는 사천이백 주고 샀다고 하면서 자랑 엄청 해대고 차 좋다고 하는데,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제 느낌은 약간 좀 저는 멀미가 나는데요? 뒷좌석에 앉았는데 저 새끼가 운전을 못해서 <laughs> 네, 제 후배예요, 제 후배. 그리고 신차 냄새 좀 나요. 신차 냄새가 좀 많이 나갖고, 아, 멀미가 좀 나고요. 승차감이 뒷좌석이 세단만은 당연히 못해요. 그래서 저는 오백만 원짜리 카니발 중고차에 <laughs> 한 표. 아, 저, 장점은 충분히 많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저만 그런가요? 뒷좌석 멀미는 조금 제가 뒷좌석에 안 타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저도 운전만 하는 사람이라서 저처럼 뒷좌석에 잘 안 타본 사람들은 어떤 차를 타더라도 아, 뒷좌석 타면 멀미나 뭐 버스 타면 멀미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넓고 뭐 다 좋아요. 넓고 좋고 생각보다 좀 조용하고 옵션 좋고.
아, 벌써 어두워졌네. 네, 카니발 한 시간 동안 태워주셔서 감사하고요. 더뉴카니발 아까 뭐 총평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허접하게 시승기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정말 일반인답게 해주신 점 감사합니다. 저는 제 구독자분들은 이런 걸 또 좋아하세요. 구독자가 아직 많진 않지만 항상 이렇게 갈 거고, 음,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 아! 운전을 왜 천팔백 킬로미터 안 탄 거의 새 차인데 운전을 왜 이렇게 막 좀 험하게 하세요? 이 친구 좀 운전을 험하게 했어요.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제 차가 사람을 만든다 그랬는데 저는 제가 차를 만듭니다. 왜냐, 지역을 좀 왔다 갔다 좀 많이 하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휘발유보다는 경제적으로 이제 디젤 차를 많이 타다 보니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속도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
고속도로에 백 킬로미터로 다니면 저는 졸리거든요, 사실.
네, 승합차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승용차가 아니라서 제동도 느리고요.
그럼요.
그 다음에 크기 때문에 어떠한 좀 움직임이 둔하, 둔해요.
음, 맞아.
그래서 그러니까 뭐 승용차라고 해서 빨리 운전하는 건 아니지만 그거 생각하시고 운전을 가볍게 하지 마시고 승합차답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네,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이게 허짜라서 그렇게 막 타는 건 아니시죠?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요즘은 장기, 개인 장기 렌트가 그 허, 호 이런 번호판으로 나오는데 그런 차들도 다 개인이 타는 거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장기 렌트가 또 뭐 필요에 따라서는 그렇게 구매하시는 게 또 좋을 수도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자동차는 중고차로 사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모빌팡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파이팅!